안녕하세요, 손다친 비소리입니다. 먼저 제이스 상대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짧게 라인전에 집중한 올라프 상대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제이스 상대론 웬만하면 leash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부시 선점하고 있다가 제이스가 생각 없이 다가오면 딜교하셔도 괜찮고, 이렇게 근거리 미니언만 챙기는 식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부시 플레이하면서 나 니 뒤잡아서 이 반격 돌리며 딜교할 수도 있어 라는 느낌으로 압박을 좀 주면서 극초반 라인전 단계에선 최대한 CS 챙기는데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잭스가 그렇게 CS를 챙기려고 할 때 항상 제이스가 최대한 평타 견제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시작템으로 도란 방패 선택을 한 거고요. 이게 제이스와 딜교할 때 알아두시면 좋은 심리인데, 제이스는 보통 1레벨의 Q 그리고 2레벨의 E 스킬을 배웁니다. 왜냐면 잭스가 이 반격 돌리면서 Q 도약으로 진입했을 때 제이스 입장에서 해머폼 천둥강타로 잭스를 밀어내야 딜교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그 심리를 이용해서 Q 도약으로 진입한 이후에 착취평타만 넣고 이 반격 쓰지 않고 바로 빼는 식으로 해서 딜교에서 이득을 본 거예요. 아니 제이스 피 상태가 더 좋은데 왜 딜교에서 이득을 본 거냐고 얘기하냐면, 지금 잭스가 이 반격을 아낀 채로 곧 이동기 Q 도주 스킬 쿨이 돌죠. 그리고 제이스의 궁극기 폼 변경 스킬은 6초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껴뒀던 이 반격 활용해서 Q 도주 쿨이 돌았을 때 동시에 아직 제이스 궁쿨이 돌기 전에 잭스가 딜교에서 이득 보기 좋은 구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방금 얘기 드린 맥락으로 제이스가 폼 변경을 했을 때 그 틈을 노려서 재차 진입 타이밍을 잡으면서 딜교를 세게 한번 더 해줬고요. 그리고 라인은 당겨지는 모양새죠. 보통 제이스 상대로 극초반 구간엔 이렇게 라인이 당겨지는 경우가 많고, 여기서 상대 미니언 웨이브가 너무 크게 쌓이지 않을 정도로만 평타를 적당히 돌려서 미니언 수를 조절해줍니다. 그럼 제이스 입장에서 피 마나 상태가 별로기 때문에 혼자 라인 밀기도 어렵고 밀리는 라인이라서 그냥 귀환하면 그 사이 CS가 타버리니까 텔 복귀 타이밍을 잡기도 애매하죠. 그렇기 때문에 잭스가 이득 보기 좋은 구도를 잘 만들어 놓은 상황에 변수는 상대갱 하나니까 역갱각을 봐달라고 핑을 찍습니다. 근데 여기서 앨리스가 미드를 찔렀죠. 그러니까 top에 올라오던 리신이 미드로 방향을 틀었고요. 지금의 이런 라인 상태에서 top 라인전이 지속되면 일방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긴 한데 싸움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합류하는 선택을 합니다.
이후 귀환에서 광휘의 검에 신발과 포션도 사들고 텔로 라인 복귀하는데 지금 리신도 전턴 합류하느라 못 챙긴 블루 쪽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땐 보통 상대 미니언이 많이 쌓인 상태기도 하고 잭스가 진입하면 제이스가 해머폼 천둥강타로 잭스를 밀어낼 테니까 얌전히 라인을 받아먹는 게 괜찮은데 리신이 블루 챙기고 top을 찌를만 하니까 제이스 한 번 더 잡아볼 생각으로 CS 챙기는 척하면서 우선 상대 Q스킬 뽑아내고 이 반격 아낀 채로 딜교하면서 리신이 올 시간을 법니다. 서로 이전 합류 싸움에서 플래시가 빠진 상태였고 복귀하느라 텔도 사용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이스 입장에서 타워로 라인을 밀어 넣어야만 하는 상황이었죠. 때문에 갱각으로 잇기 좋은 상황이었어요. 차워 라인은 상대 미니언이 아군 미니언을 적당히 태울 수 있는 정도로만 조절해놓고 귀환해서 루비 수정 사들고 라인 복귀했습니다. 이 반격 아낀 채로 진입하면서 착시와 광휘의 검 활용한 단타딜교만 해주면서 제이스 입장에서 CS 챙기기 까다롭게 하고요. 라인이 밀려가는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 엘리스 갱을 잘 흘린 걸로 만족하고 집을 찍으려다 잭스 피 상태가 별로니까 귀환할 걸로 판단해서 제이스가 라인을 빠르게 밀려고 하니까 부시에서 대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이스도 혹시 잭스가 대기하고 있는 걸 상정해서 부시에서 최대한 거리 벌린 채로 라인을 지우죠. 차워 라인은 빠르게 밀고 귀환을 했고요. 심파자 호위템을 바로 올릴지 좀 고민하다가 제이스 딜을 보다 수월히 흘릴 수 있고 딜교시 따라붙기도 용이하고 갱 회피에도 도움이 되는 황금장화 사서 라인 복귀했습니다.
1대1만 상정해서 진입을 하면 딜교에서 이길만한 상황인데 제압골드를 많이 들고 있으니까 적 정글이 맵에 보이기 전까지 최대한 진입을 자제하는 거고요. 여기서 리신이 앨리스를 찾아줬는데 그전 라인전 하면서 원거리에서 꽤 많이 갉아먹힌 상황이라서 적당히 파밍하다 텔 귀환 턴을 한번 잡았습니다. 그리고 근처 리신을 불러서 top dive 각을 노려보려고 했는데 전령 가져가는 걸 선택했으니까 타워골드만 먹고 빠지려고 했어요. 여기서 플래시 들고 있는 상태니까 라인 밀면서 제이스와 앨리스 모두 잡아볼만 했는데 여기서 카타리나가 위쪽으로 사라지죠. 그래서 아쉽지만 라인만 정리하고 귀환을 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귀환했다 심파자 완성시키고 청가부 또 하나 사들고 라인 복귀. 이후 무난히 서렌을 받아냈고 이어서 보여드릴 게임은 1게임 영상이긴 한데 마스터 티어에서 승률이 굉장히 좋은 올라프 유저분을 만나서 초반 라인전만 짧게 짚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올라프가 점멸에 유체화 들어서 아예 초반 라인을 당기면서 텔 복귀 타이밍을 잡는 식으로 하셔도 괜찮은데 지금처럼 선 2렙을 찍을 생각으로 상대 미니언에 먼저 평타 치는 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올라프가 견제하느라 Q스킬 빠졌을 때를 노려서 이 반격으로 딜교각을 보는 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환에서 광휘의 검에 충전형 포션 사서 상대 미니언이 쌓여서 아군 미니언을 빠르게 녹일 상황이니까 텔 아끼고 걸어서 복귀를 했어요.
적을 처치. 적을 처치.
라인 밀어넣고 롱 소드에 루비 수정, 신발도 사들고 텔로 라인 복귀. 이때는 이제 이기는 기점을 잡았다고 판단해서 텔쿨도 빨리빨리 돌릴 겸 지속해서 라인전에서 딜교하며 이득도 볼 겸 전턴 상황과 마찬가지로 별다른 손해 없이 라인이 당겨질 상황이지만 텔을 사용해서 곧바로 라인 복귀한 거고요. 이때는 상대 미니언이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고 방금 딜교하느라 이 반격을 사용했고 올라프가 궁과 W 스킬을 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속해서 딜교하지 않고 Q 도주로 뒤쪽으로 빠진 거예요.
그리고 이 반격 쿨이 돌았을 때 진입 타이밍을 잡아서 한 번 더 잡아줬습니다. 올라프는 W 스킬로 높은 수준의 공속 증가와 잃은 체력에 비례한 쉴드에 더불어서 패시브를 통해서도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추가 공속과 피흡을 얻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상대의 피가 적은 상황이라고 해도 이 반격이 쿨일 땐 진입하면 오히려 역으로 잡힐 수가 있어요. 때문에 이런 맥락에서 킬각이 나왔다고 판단이 되면 이 반격보단 궁을 먼저 쓰시는 게 좋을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게임에서 만났지만 같은 마스터 티어고 올라프 전적이 워낙 좋은 분인데다 제가 지금 잭스 강의로 마땅한 영상이 없던 상황에 손이 다쳐서 평소처럼 게임 수를 늘리기가 어려운 상황이라서 강의로 괜찮은 영상이 나왔다 판단해서 편집해봤는데 상대분은 제가 마스터인 걸 몰라서 대충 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 감안해서 시청해주셨길 바랍니다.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소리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